자, 여러분들 각종 서든어택 아이템 안전하게 거래하고 싶다면 구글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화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칠월 십일 서든어택에 새롭게 오늘의 아이템 특별 판매 이거 나왔습니다. 여기 나와있는 부스팅 보급상자 패키지 설명이랑 추가적으로 이번에 VS-9 영구제 보시면 VS-9 선스킨 있잖아요. 이거 영구제 받는 방법까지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VS-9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 탭 들어오셔가지고 협동 이벤트 있거든요. 여기서 일일 반복 미션을 통해서 포인트를 획득해서 개인 천 포인트를 모으시면 여러분들 VS-9 받으실 수 있고, 그냥 킬이랑 플레이, 어시스트하는 단순 미션이기 때문에 공방을 하셔도 되고, 이번에 제가 확인해보니까 이 오징어 게임 미로 계단 하셔도 되고, 원하는 맵 플레이 하신 다음에 요거 포인트 채워 가셔가지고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스팅 보급상자 패키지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화요일 이렇게 해가지고 사 일 특별 판매하고요. 여기 보시면 오늘의 스페셜 아이템 리워드 이벤트라고 있습니다. 사 단계 보시면 십만 이천이십오 원 이상 구매를 하셨을 때 여기 나와 있는 보상 모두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십만 이천이십오 원 구매하면 요것만 받는 게 아니라 다 받으실 수 있는 거고요. 이 보상 같은 경우에는 팔월 칠일 선물함으로 지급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바로 받으실 수 있는 건 아니에요. 팔월 칠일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이게 하나의 가격이 이천칠백 원인데 구매를 하시게 되면 천 에스피랑 부스팅 보급 상자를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선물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구매를 하게 되면 부스팅 보급 상자랑 에스피를 둘 다 본인이 받는 시스템이고, 이걸 선물을 하게 되면 천 에스피는 내가 받되 부스팅 보급 상자는 선물을 받는 사람이, 제가 예를 들어서 유진님한테 선물을 드리면 유진님이 부스팅 보급 상자는 받고 천 에스피는 제가 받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요거 인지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요게 인기가 좀 많은 이유는 뭐냐면, 부스팅 보급 상자를 여러분들이 오픈을 했을 때 생각보다 챙길 수 있는 이 브이아이피 포인트가 많습니다. 지금 제가 이십팔만 브이아이피 포인트가 있는데 요거를 제가 스물여덟 개를, 스물여덟 개가 아니죠. 서른여덟 개를 구매를 했을 때 브이아이피 포인트가 얼마나 올라가는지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게 이벤트 조건에 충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딱 저는 서른여덟 개만 구매할 거고요. 이 서른여덟 개를 구매하면 알림이 뜹니다. 오늘의 아이템 리워드 사 단계 달성했다. 선물하더라도 떠요. 선물하더라도 본인이 받습니다. 이거는 오픈 안 하셔도 삭제가 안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브이아이피 포인트 올리고 싶으실 때 구매, 그 오픈을 하시면 되고요. 에스피도 삼만 팔천 원이 들어와서 이제 한 이십만 오천 원 정도, 이십일만 오천 원 이렇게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에스피는 바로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삼천 에스피는 팔월 칠일날 들어온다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부스팅 보급 상자를 사용할 때마다 삼천백 브이아이피 포인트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것만 쓰게 되면 삼십팔이니까 일단 이 상자만 오픈을 했을 때 십일만 칠천팔백을 받고, 그렇게 되면 제가 이십팔만이었으니까 다 해서 삼십구만 팔천 정도, 어, 삼십구만 팔천육백 정도 되겠네요. 봅시다.
요것만 썼을 때는 삼십구만 팔천육백인데 여기 지금 중간중간에 보시면 플러스 콤보팩이랑 뭐 기간제 즉시 리스폰 이렇게 뜨잖아요. 이런 것들은 나중에 추가적으로 또 써가지고 브이아이피 포인트를 올릴 수 있습니다. 요런 것들은 다 올릴 수 있는 거고, 칠 일도 너무 좋습니다. 경험치도 다 올릴 수 있는 거고, 이렇게 오픈을 먼저 다 해주고요. 여러분들 브이아이피 포인트 등급별에 맞춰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다이아 컷이라든지 브이아이피 컷이라든지 이렇게 하시는 게 좋고, 이렇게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삼십구만 팔천사백 원이 됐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부스팅 보급 상자에서 나오는 아이템들 있잖아요. 저희가 플러스 콤보팩도 뽑았고, 그 다음에 뭐 플러스 경험치도 뽑았고, 즉시 리스폰도 뽑았으니까 요거를 또 쓰게 되면 천팔백 원씩 해가지고 또 오릅니다. 삼천사백 원 오르고, 이거는 천삼백 원 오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기존에 이제 받은 거를 다 쓰면 거의 평균적으로 한 십팔만 정도는 오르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노베이스라고 했을 때 콤보 패스랑 서든 패스 구매하고 만약에 이 부스팅 보급상자 패키지를 구매한다 그러면 아무것도 없으셨던 분들도 서든클럽 다이아 등급은 됩니다. 근데 다이아 등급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게 접속할 때마다 백 에스피씩 주고, 달성 보상으로는 천 에스피랑 영구제 밀봉 주고, 팀버프도 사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플리마켓 수수료 할인권 삼십 퍼센트를 다섯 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좋고, 플리마켓 거래 물품을 다섯 개를 더 올릴 수 있는 것도 굉장히 메리트 있고요. 퍼니마블도 일 일 일 회 무료기 때문에 서든클럽 다이아만 찍어도 여러분들이 뭐 에스피 거래를 하시거나 아니면 게임을 플레이하실 때 조금 더 혜택이 좋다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걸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 부스팅 보급 상자 목요일, 토요일, 일요일, 화요일 이렇게 사 일 구매 가능하고요. 일 차에서는 그 다음에 십만 이천육백 캐시를 사용하시면 최종적으로 사만 천 에스피랑 맥킷이랑 밀봉 세 개랑 패스티켓 열 개랑 점핑 키트 두 개를 받으실 수 있고, 추가적으로 이십만까지는 아니고 한 십육만에서 십팔만 브이아이피 포인트까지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현질은 굉장히 메리트는 있다. 근데 안 하시는 분들은 막 억지로 꾸역꾸역 하지 마시고 기존의 현질을 조금 해오셨던 분들은 어느 정도 현금화가 되는 시스템이긴 하니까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저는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또 이번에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이 VS-9 영구제 보상 받는 방법이랑 추가적으로 부스팅 보급 상자 패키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이렇게까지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